오늘은 58쪽부터 61쪽까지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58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58쪽에 나눗셈 관련된 문제인데요. 자, 먼저 1번부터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1번에 다음을 계산하시오 라고 돼 있죠. 예, 뭐 간단한 문제입니다. 자, 곱셈하고 마찬가지예요. 같은 부호끼리 나눗셈 할 때는 전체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 다른 부호끼리 나눗셈 할 때는 마이너스를 붙인다고 했죠. 예, 그렇게만 여러분들이 부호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1번에 플러스 48 나누기 플러스 4죠. 어쨌든 같은 부호끼리의 나눗셈이니까 전체 부호는 플러스가 되겠죠. 그죠? 그런 다음에 우리는 계산을 절대값끼리 나눗셈을 해주면 돼요. 48 나누기 4. 48 나누기 4가 얼마예요? 12죠. 그래서 얘는 답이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 12가 되겠죠. 플러스 12. 여기 답이 나오고. 자, 그 다음에 2번. 2번은 다른 부호끼리의 나눗셈이죠. 그럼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 되고 12 나누기 6으로 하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은 나누기 하면 2니까 마이너스 2가 답이 되겠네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3번은 요 밑에 풀어볼게요. 다른 부호끼리니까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고 0.8 나누기 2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0.4가 되겠죠. 그 다음 4번. 4번은 같은 부호끼리니까 전체 부호는 플러스고 6.9 나누기 3이죠. 그래서 계산하면 플러스 2.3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겠네요. 자, 이제 다음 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59쪽에 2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2번에 다음 수의 역수를 구하시오 그랬죠. 우리 역수의 정의는 어떤 두 수를 곱했을 때 1이 나올 때 그 두 수끼리 한 수의 다른 수의 한 수는 다른 수의 역수라 그랬죠. 두 수의 곱을 했을 때 한 수를 다른 수의 역수라고 하고, 우리가 또 다르게 간단하게 분자하고 분모 자리를 바꿔도 된다고 했죠. 자, 그래서 3. 3에다가 뭘 곱해야지 1이 될까요? 3분의 1이죠. 그래서 3의 역수는 3분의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의 역수는 얼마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1의 역수는 마이너스 1입니다. 플러스 1의 역수는 플러스 1이고, 자, 마이너스 4분의 3의 역수는 부호는 안 변하고 분자 분모 자리 바꿔도 되겠죠. 3분의 3. 자, 그 다음에 화살표로 할게요. 는은 아니니까. 근데 0.7의 역수는 0.7이 사실은 10분의 7이죠. 결국에는 10분의 7의 역수를 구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역수는 10분의 7의 역수니까 0.7은 7분의 10이 되겠죠. 자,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역수는 이렇게 계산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밑에 3번으로 갈게요. 3번. 3번 역수를 이용하여 다음을 계산하시오 라고 돼 있죠. 역수를 이용하여 다음 계산하시오. 자, 어쨌든 우리가 계산을 할 때는 부호 조심해야 돼. 부호. 딴 거는 뭐 어려운 거 아니고. 1번. 1번에 플러스 2분의 5인데, 플러스 2분의 5인데, 자, 나누기니까 이거 곱하기 역수로 계산해야 돼. 곱하기 5의 역수는 플러스 5분의 1이죠.
이거죠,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역수 계산을 해가지고. 자, 그래서 전체 부호는 같은 부호끼리니까 플러스 해주고, 요거는 계산해주면 되겠죠. 5 약분되니까 이 플러스 2분의 1이 되겠네. 플러스 2분의 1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2번. 2번은 플러스 9 나누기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플러스 9인데, 나누기 마이너스 3분의 1은 나누기 대신에 곱하기로 바뀌어야 되겠죠. 자, 제가 바로 바꿀게요. 자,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은 마이너스 1분의 3이죠. 마이너스 3이긴 한데 1분의 3 이렇게 써도 됩니다. 자, 계산하면 되는데 곱하기 할 건데 곱하기 다른 부호끼리의 곱셈이니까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고 9하고 3 곱하면 9, 3, 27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27이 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3번. 3번은 요 밑에다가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거 마이너스 4분의 9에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바뀌고 플러스 5분의 6의 역수니까 6분의 5가 되겠죠. 이렇게 역수로 바꿔주면 되겠지. 그 다음 곱하기 계산하면 되는 거야. 자, 다른 부호끼리의 곱셈이니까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고 우리는 4분의 9하고 여기다 한번 적어볼까요? 이거는 4분의 9하고 6분의 5를 곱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계산해주면은 지금 약분할 수 있는 게 6하고 9가 약분되겠다. 3으로 약분하면 3이고 3으로 약분하면 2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 계산하면 마이너스 4 곱하기니까 8분의 3, 5, 15죠. 자, 마이너스 8분의 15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4번. 자, 4번도 일단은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면서 역수로 바꿔줍시다. 그러면 이게 나누기 마이너스 11분의 6은 곱하기 마이너스 6분의 11이죠. 자, 같은 부호끼리니까 전체 부호는 플러스고 3분의 2하고 6분의 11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2하고 6이 약분되니까 이게 3이에요. 자, 그래서 분모는 3이고 여기도 3이니까 3 곱하기 3은 9죠. 그래서 플러스 9분의 분자는 1 곱하기 11이니까 11 되겠죠. 네, 정답은 플러스 9분의 11. 여기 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탐구하기가 있는데, 자, 문제에서 채랑이와 우진이는 2 더하기 6 나누기 2라는 계산을 다음과 같이 계산했는데 물음에 답해보자라고 돼 있죠. 중요한 건 이 두 개의 계산 중에 어떤 게 올바른 계산인지를 이제 물어보고 있는 거죠. 당연히 우리가 덧셈 뺄셈보다는 곱셈 나눗셈을 먼저 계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거 계산할 때 이거 먼저 해줘야 돼. 6 나누기 2부터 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거야. 2 더하기 6 나누기 2에서 우리는 이 덧셈부터 하면 안 되고 우리는 요거부터 해줘야 돼. 6에서 나누기 2를 하면은 3이잖아요. 그래서 2 더하기 3 돼서 결국 답이 얼마가 나왔다? 5가 나와야 되겠지. 그러니까 둘 중에 우진이의 계산 방법이 맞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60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60쪽 밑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두 개의 문제가 있는데, 자, 4번 다음을 계산하시오 그랬는데 제가 좀 공간이 좁아서 1번은 왼쪽에 2번은 오른쪽에 풀게요. 문제를 적어놨습니다. 자, 1번부터 한번 볼게요. 1번 요 문제가 여기 있죠? 여기 있는 건데 여기다 적어놨어요. 자, 이거 계산하라고 돼 있는데, 자, 문제를 풀이하는 방법에는 순차적으로 푸는 방법도 있고 부분 부분 따로따로 계산을 해줘도 됩니다. 그건 여러분들 선택하기에 따라 다른 거예요. 자, 그래서 자, 문제를 풀 때 일단은 거듭제곱 있으면 거듭제곱 먼저 계산해주고, 자, 그 다음에 가로가 있으면 가로 계산해주고, 가로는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순이었죠. 그 다음에 곱셈 나눗셈 먼저 하고 덧셈 뺄셈은 나중에 하라 그랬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제 계산을 할 건데, 자, 4번에 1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좀 순서를 나눠가지고 필요한 부분만 부분 부분 계산해서 전체를 종합해서 답을 내는 게 더 간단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도 한번 풀어봅시다. 그리고 이제 여기 오른쪽처럼 식대로 한번 풀어보는 것도 해보고, 자, 먼저 1번, 4번에 1번은 우리가 구간을 좀 나눌게요. 처음에는 이게 지금 이 소괄호 하고 중괄호 있는 요거를 먼저 풀어줘야 돼. 요거 먼저 풀어주고 난 다음에 그냥 전체 계산 두 번째 계산 해주면 좀 편할 것 같죠. 그래서 1번만 계산해주면 1번 계산한 거 여기다 넣어서 7 빼기 여기 계산한 결과에 곱하기 6 하면 되겠지. 그래서 이거를 처음부터 식을 안 적고 1번만 따로 계산해 볼게요. 1번만. 자, 1번이 지금 요식이죠. 요식에서 2분의 1 그대로 있고, 자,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은 마이너스가 홀수개 있으니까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죠. 그 1은 아무리 곱해도 1이니까 그냥 마이너스 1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이에요. 그 다음 나누기 마이너스 2잖아요. 요게 1번 계산인 거야. 자, 지금 1번 계산에서 더하기하고 나누기 중에 나누기 먼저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럼 이제 다시 적어주면 2분의 1, 2분의 1 더하기, 자, 마이너스 1인데 나누기 마이너스 2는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뭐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사실은 이거 계산하면 그냥 플러스 2분의 1 나오잖아요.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2분의 1이고 같은 부호끼리의 곱셈이니까 전체 부호는 플러스고 1 곱하기 2분의 1은 2분의 1이죠. 그래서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이잖아요. 그래서 얼마가 나와? 1이 나온단 말이에요. 1. 1 나왔죠? 자, 1번 계산하면 여기에 1 나와. 자, 이제 마지막 2번 이 끝까지 계산해주면 되겠지. 자, 2번 계산은 처음에 7부터 시작해서 마이너스인데 이 중괄호 안에 있는 그 계산하면 1 나왔잖아. 그럼 여기다 1 넣는 거지. 그러면 7 마이너스 1에 이 뒤에 곱하기 6까지 해줘야 되겠죠. 결국은 곱하기 먼저 해줘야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7 빼기 1 곱하기 6이죠. 결론은 뭐야? 7에서 6 빼면 얼마가 된다? 1. 그래서 정답은 1이 됩니다. 여기 1 되겠죠. 계산을 해주면 이렇게 순서대로 계산을 했는데 식을 처음부터 쭉 적을 필요 없고 필요한 것만 이렇게 부분 부분 계산해서 넣어서 계산해도 됩니다. 이런 방법도 있는 거예요. 자, 이제 2번 한번 보겠습니다. 2번. 자, 이제 2번을 한번 볼 건데 2번도 계산이 좀 길어 보이는데 얘는 <clears throat> 얘도 이제 따로따로 풀어도 되는데 얘는 한 번에 식으로 한번 쭉 전개시키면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마이너스 8 나누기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일단 마이너스 8은 그대로 두고 나누기 마이너스 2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2를 두 번 곱하면 플러스 4잖아요. 그래서 나누기 뭐가 되는 거예요? 플러스 4가 되는 거예요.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플러스에 자, 마이너스 4구 요 곱하기인데 여기 안에 있는 건 좀 계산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좀 계산을 해줘야 돼. 요거 계산하면은 여기 4분의 3이죠. 그죠. 4분의 3이죠. 4분의 3. 4분의 3 빼기 마이너스 1의 제곱이잖아. 그 마이너스 1을 두 번 곱하면 1이잖아요. 1. 플러스 1, 뭐 또는 1. 1이죠. 1. 그리고 여기 요거 계산하면은 요 플러스 1인 거야. 플러스 1. 요거, 그지? 그 4분의 3에서 이게 1을 빼면 되겠죠.
요거 계산하면은 우리가 이제 마이너스 플러스는 플러스 마이너스로 바뀌면서 요거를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얼마가 나오냐면 이게 4분의 1이 나와요. 계산 한번 해보세요. 이거 마이너스 4분의 1 나옵니다. 이거 계산하면. 자, 그럼 여기에 이제 이거는 좀 계산을 미리 정리를 해서 이렇게 적어줍시다. 이렇게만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식을 많이 적을 필요는 없겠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계산을 밑에 거 해줄 건데 이제 뭐 지금 나누기인데 다른 부호끼리 나눗셈이니까 전체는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뭐 8 나누기 4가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이거는 같은 부호끼리의 곱셈이니까 전체는 플러스가 되겠죠. 플러스 하고 우리 4 곱하기 4분의 1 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요거 마이너스 요거 지울게요. 요거 여기 하고 플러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그냥 안 써줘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만 해줘도 될 것 같아. 예, 헷갈리니까 그지? 자, 그래서 결국에는 정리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건 계산하면 마이너스 8 나누기 4는 2죠. 이렇게 되고, 근데 요거 계산하면 요거는 얼마가 되겠어요? 요거 플러스 붙는 거니까 4 곱하기 4분의 1은 1이죠. 1. 1이 될 거 아니에요. 1 되겠죠. 1. 그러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1이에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정답 마이너스 1 되겠죠. 아까 계산한 거 1번은 1, 2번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생각 키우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생각 키우기. 자, 2분의 5랑 마이너스 7이랑 3분의 5를 오른쪽 네모칸에 넣었을 때 가장 작은 값을 구해보자 그랬어요. 이거를 이 세 개의 숫자를 순서를 이렇게 조합을 해가지고 가장 작은 값이 나오게 한번 만들어 보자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생각해야 될 게 이게 작은 값이 나오려면 여기 왼쪽에 있는 수가 일단 작은 값이 돼야 돼. 그죠? 작은 값이 돼야 되고 여기 마이너스를 해주는 여기는 요 두 덩어리 있죠. 요거를 계산한 값은 큰 값인 게 좋겠죠. 그러면은 작은 거에서 큰 거 빼면 일단 전체 또 더 작아질 거 아니야. 그지? 자, 근데 이제 여기가 이 셋이 전부 다 양수거나 전부 다 음수였으면 우리가 다 해봐야 되는데 두 개가 양수고 하나가 음수기 때문에 여기서 이미 여기에 마이너스 7이 들어간다는 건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작은 값이 나와야 되니까. 그지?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큰 값이 나와야 되니까 2분의 5하고 3분의 5를 여기 둘 중에 하나에 넣어야 되는데 이 자체가 큰 값이 되려면 나눔을 당하는 수가 큰 수가 되고 나누는 수는 작은 수가 돼야 되겠죠. 어떻게 보면 그지? 요게 큰 수고 얘가 작은 수가 돼야 돼. 이게 큰 수가 되고 이게 작은 수가 돼야 돼. 그나마 전체 값이 큰 값이 되겠죠. 그러면은 2분의 5하고 3분의 5 중에 2분의 5하고 3분의 5 중에 2분의 5가 크니까 여기에 2분의 5가 들어가고 여기에는 3분의 5가 들어가는 게 아마 우리가 원하는 가장 작은 값을 만들어내는 방법이 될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계산 한번 해봅시다. 그럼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7 빼기 여기 2분의 5 들어가죠. 그래서 2분의 5 나누기 3분의 5죠. 요거죠. 계산을 해줄게요. 마이너스 7은 두고 여기 마이너스 두고 여기만 계산을 해주면 되겠지. 요 가로를 이렇게 쳐도 돼요. 계산해주면 2분의 5니까 2분의 5 나누기 3분의 5는 곱하기 5분의 3이죠. 이렇게 바뀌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 약분하면은 결국 마이너스 7 마이너스 2분의 3이죠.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거는 우리 원래 어떻게 바꿨어요? 플러스 기호를 하나 넣어줬죠. 이렇게 넣어서 계산을 했어요, 사실은. 자, 그래서 계산해주면 같은 부호끼리의 덧셈이니까 마이너스 붙이고 절대값에 뭘 해준다? 합을 해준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이게 2분의 14죠. 2분의 14 더하기 2분의 3이니까 2분의 얼마가 된다? 17이 될 거예요. 그래서 가장 작은 값은 2분의 17이 됩니다. 자, 이제 61쪽으로 넘어갈게요. 61쪽 스스로 점검하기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1번부터 같이 한번 봅시다. 1번, 1번에 1번, 1번에 1번 문제가 플러스 39 나누기 플러스 3이죠. 같은 부호끼리의 나눗셈이잖아요. 그러면 전체 부호는 같은 부호니까 플러스고 39에서 나누기 3을 하는 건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죠? 바로 계산하면 13이 되겠죠? 이거는 그냥 생략할게요. 나눗셈 적는 거. 자, 그 다음 2번. 2번은 마이너스 21 나누기 플러스 7이죠. 이거 다른 부호끼리의 나눗셈이니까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고 27 나누기 7 하면, 야, 21 나누기 7 하면 3이 나오죠. 마이너스 3이 답이고. 자, 그 다음에 3번. 3번에 플러스 8.8 나누기 마이너스 1.1이죠. 여기 밑에다가 계산해볼게요. 얘는 밑에다가. 자, 다른 부호끼리니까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고 8.8에 나누기 1.1을 하면 몫이 8이 남죠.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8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4번에 마이너스 6.4 나누기 마이너스 2죠. 자, 이거 같은 부호끼리니까 전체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 6.4 나누기 2가 되죠. 그럼 실제로 계산해주면 플러스 얼마가 되겠어요? 2로 나누면 3.2가 되겠죠. 3.2. 플러스 3.2가 답이 되겠죠. 이렇게. 자, 이제 그 다음으로 갈게요. 2번. 마이너스 4분의 1의 역수. 자, 마이너스 4분의 1의 역수라 그랬죠. 역수. 그럼 역수 뭐가 되겠어요? 자, 이거를 여기에다가 어떤 수를 곱해서 1이 되게 하는 수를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뭐 부호는 그대로고 분자 분모 바꾸면 되니까 1분의 4니까 실제로는 4죠. 마이너스 4죠. 마이너스 2의 역수는 이게 1분의 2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지. 이거 둘의 뭘 구하래? 역수의 곱을 구하랬죠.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요거 계산하는 거죠. 같은 부호끼리의 곱셈이니까 전체 부호는 플러스고 4하고 2하고 약분하면 플러스 2가 되겠네요. 정답은 플러스 2 또는 2라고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봅시다. 3번 다음을 계산하시오 그랬죠. 3번에 1번에 자, 플러스 5분의 14 나누기 마이너스 2분의 7이죠. 계산을 해주면, 자, 먼저 하기 전에 우리 결국에는 나눗셈은 역수의 곱셈으로 바꿔야 되죠. 마이너스 2분의 7은 마이너스 7분의 1로 바꾸고 난 다음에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꿔서 계산하면 되죠. 같은 부호가 아니고 이건 다른 부호니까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고 나머지는 그냥 5분의 14에다가 7분의 2 곱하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에 7하고 14랑 약분하면 2죠. 5분의 4가 나올 거예요. 마이너스 5분의 4. 자, 그 다음에 2번. 2번도 풀기 전에 곱하기 역수로 바꿔줍시다. 자, 마이너스 8분의 3이면 마이너스 3분의 8이죠. 이렇게. 그래서 같은 부호끼리니까 전체 부호는 플러스고 4분의 5 곱하기 3분의 8 하면 되겠죠? 자, 이거 약분은 4하고 8이 약분이 돼요. 예, 그래서 플러스 5분의 5 곱하기, 아니, 플러스 3분의죠? 이렇게. 플러스 3분의 5 곱하기 2니까 10이 되겠죠. 플러스 3분의 10이 답이 되겠네요. 자, 이제 4번으로 갈게요. 4번 다음을 계산하시오 그랬죠. 자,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1번하고 2번 있는데 1번부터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마이너스 4분의 1 곱하기 플러스 2분의 3이고 나누기니까 곱하기 뭘로 해야 돼요? 역수 9분의 4로 바꿔야 되겠죠. 이렇게 바꿔서 제가 계산을 여기 밑에다 갈게요. 자, 여기 연달아서 계산할 거예요. 야, 전체 이거 계산하기 전에 부호를 미리 결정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마이너스가 짝수개 있잖아. 두 개 있으니까 전체 부호는 플러스죠. 마이너스 짝수개 했을 땐 전체 부호가 플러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미리 결정해주고 4분의 1이랑 2분의 3이랑 9분의 4까지 계산해주면 되겠죠. 자, 계산해주면 플러스에 이거 약분이 돼요. 4 약분 되고 3하고 9하고 약분하면 3이죠. 2 곱하기 3이니까 2 곱하기 3이 6이죠. 6분의 1이 답이 되겠네. 요거는 1번 계산이고 1번 여기까지 1번 계산이에요. 자, 이제 2번 계산을 해볼게요. 2번. 자, 이번에 여기 다시 적어볼게요. 자, 이제 계산할 건데 플러스 5분의 3은 그대로 두는데 여기 마이너스 2분의 5가 나누기니까 곱하기 마이너스 5분의 2로 바뀌어야 되겠지. 그 다음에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0이죠. 우리 이것만 계산하면 돼. 근데 마이너스가 짝수개 있으니까 얘도 부호는 플러스네요. 예. 그 다음에 5분의 3 곱하기 5분의 2 곱하기 3분의 10까지 해주면 되겠지. 그 3 약분하고 5 약분하면 여기 2죠. 그래서 플러스 5분의 2 곱하기 2니까 5분의 4가 되겠죠. 정답은 플러스 5분의 3이다. 자, 밑에 5번으로 갈게요. 자, 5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요거를 계산 순서를 차례대로 나열하고 그 계산 결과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항상 우리가 소괄호부터 먼저 풀어야 되니까 리을이 먼저 나와야 되겠죠. 리을이 먼저 나오고 리을 계산하고 나면 이제 이 리을하고 바로 관련된 나눗셈부터 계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디귿이 됩니다. 디귿. 자, 디귿까지 계산하면 이제 이 중괄호 안에 있게 이 뺄셈만 계산하면 되죠. 그 니은이 되고, 자, 여기까지 딱 이제 중괄호 안이 계산이 되면 이 빼기가 아니고 곱셈부터 해야 되겠죠. 그 다음 미음이 되고, 자, 마지막에 기역 계산을 해주면은 마무리가 되겠죠. 예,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여기. 자, 먼저 3 마이너스 식을 좀 다 전개를 해볼게요.
2 빼기 4 나누기 여기를 계산을 해주는 게 낫겠죠. 거듭 제곱은 마이너스 3분의 2의 제곱이니까 부호는 플러스가 되겠죠. 그죠? 플러스가 되고 3분의 2 제곱은 9분의 4잖아요. 그죠? 그냥 플러스 생략하고 9분의 4라고 적으면 되겠네요. 이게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들 이게 사실은 중괄호긴 한데 여기 마이너스죠. 요게 이제 소괄호가 하나 없어지니까 여기는 뭐가 돼야 되겠어요? 중괄호가 아니고, 예, 중괄호가 아니고 이거 소괄호로 바뀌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바뀌어야 되겠죠. 제가 지금 약간 지우개가 지웠는데 좀 지저분하게 지워졌어요. 이렇게 바꾸고 난 다음에 이제 나누기하고 빼기를 계산을 해줘야 돼. 근데 별건 아니고 2 빼기인데 4 나누기 9분의 4를 미리 해주는 게 좋겠어요. 그러면 4 나누기 9분의 4는 곱하기 4분의 9가 되겠죠. 요렇게. 그죠? 그런 다음에 다시 좀 계산을 해주면 요거 약분하면 이게 마이너스 9죠. 2 마이너스 9에 곱하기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자, 2 마이너스 9는 얼마입니까? 2에서 9 빼면 마이너스 7이죠. 여기에 곱하기 마이너스 1. 자, 여러분들 급해가지고 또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꾼다고 계속 배워서 이거 먼저 하면 안 돼. 뒤에 곱셈부터 해야 되는 거. 곱셈이 먼저 있기 때문에. 그죠? 자, 그래서 곱셈을 해주면 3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7이랑 마이너스 1 곱하면 같은 부호끼리의 곱셈이니까 전체 부호는 플러스죠. 예, 플러스 7이 되겠죠. 7. 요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거 원래 우리 어떻게 했었어요? 마이너스 플러스는 플러스 마이너스로 바꿔줬지. 뭐 요렇게 바꿔주겠죠? 예, 뭐 요렇게 바꿔줘서 이거 계산하면 얘는 플러스 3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4가 되겠죠, 답이. 이렇게. 그래서 정답이 마이너스 4가 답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예, 수고했습니다.